대단한 실력이십니다. 감사, 감사요. 아, 제가 실수했군요. 죄송합니다. 바이바이.
아주 좋은 자세군. 방금은 고마웠다. <clears throat> 방금은 미안했다. <laughs> 그 정도밖에 안 되는 애송이었던 거로군.
하하! 화끈한데! 고맙군! 미안하다. 아이, 더 없어?
당신을 과소평가했던 것 같군요. 이번 일은 빚을 졌군요. 유감이네요. 이 영광을 오직 황녀님께!
조금 얕봤군요. 꽤 하는군요. 실수입니다. 상대할 가치가 없군요.
수련의 성과가 있었군요. 아주 좋습니다. 이번 일은 잊지 않겠습니다. 아, 잠시 방심했군요. 죄송합니다. 빈틈이 많군요. 좀 더 실력을 쌓으면 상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훌륭하군요. 잘하셨습니다. 칭찬 감사합니다. 제 실책입니다. 죄송합니다. 전장에서 긴장을 풀지 마십시오.
그 정도면 꽤 칭찬해줄 만하네요. 어머, 당연한 말씀이지만 감사합니다. 계산의 착오가 미안합니다. 이런, 우리 아이들에겐 꽤나 지루한 놀이 상대였네요.
멋진 분이시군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제가 실수를... 미안합니다. 흥미로운 시간이었습니다.